고1, 고2 정시파이터 말리는 이유. 우선 고1, 고2 정시파이터가 되는 과정. 내신이 기대치보다 한참 못 미칩니다. 대부분 공부를 안 해서 그렇게 됩니다. 이미 늦었다는 생각과 주기적으로 밀려오는 과제, 수행평가에 자신의 나태함과 게으름으로 대처하고 폭망합니다. 한 줄기 빛으로 다가온 대부분 대충 보는 고1, 고2 모의고사 점수를 보며 정시 파이터를 다짐합니다. 고1, 고2 정시 파이터가 망하는 과정. 우선 수업 중 자신은 정시 파이터이므로 수업을 듣지 않습니다. 내신과 수능은 달라. 그리고 중간 기말고사 기간에는 기본도 안 되어 있는 과목의 문제를 수능 난이도로 풀며 시간을 보냅니다. 물론 채점을 잘 안 하거나 맞은 개수에 희열을 느낍니다. 이마저도 시간이 지나면 국어나 수학만 대충 풀며 I am 정시 파이터를 외칩니다. 시험이 끝나면 수시로 친구들과 융화되어 신나게 놀아줍니다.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 3학년이 되고 이과의 과탐은 다 노베이스로 개박살이 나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지표도 1등급씩 하락하며 학원으로 강제 송환됩니다. 하지만 여지껏 인강 본다고 놀았던 꿀빠른 시절의 기억은 3학년 때 촘촘한 주기로 보는 모의고사의 객관적 본인 평가에 엄청난 충격의 증폭기가 되어 더욱 현실 도피의 길을 찾게 됩니다. 입시는 상당히 긴 레이스입니다. 출발선은 모두 다릅니다. 그래서 자신의 위치가 어디이며 자신의 목표가 어디인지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. 학교의 중간고사, 기말고사는 공부하는 습관과 본인의 객관적인 평가라는 과정이라고 보면 됩니다.